영화를 한 편 준비했습니다. 한번 영화 포스터입니다. <laughs> 저 영화를 보신 분들도 많을 텐데요. 라이언 일병 구하기라는 영화입니다. 저는 이 영화를 보지는 못했습니다만은 이 영화의 감동은 무명의 일병이 사실 군대에서 제일 하부 조직입니다. 무명의 라이언 일병을 구하기 위해서, 한 사람을 구하기 위해서 미국은 많은 희생을 치르고 한 군인을 구해내는 이 영화입니다. 이번에 이스라엘과 하마스의 전쟁도 사실 인질을 구하는 작전의 연장선상에서 전면전까지 벌어진 것입니다. 산술적인 계산으로는 사실상 이해할 수 없는 일입니다. 인질 몇 명을 구하기 위해서 수백, 수천 명의 인명피해와 재산상의 피해를 감수하고도 전쟁을 일으킨다는 것이 여러분 이해가 되십니까? 또 나중에 보니까요, 포로 교환을 하더라고요. 포로 교환을 하는데 이스라엘의 자국민은 6, 7명, 많아야 10명인데 하마스 포로는 수십 명, 수백 명을 맞교환하는 것을 보았습니다. 저는 이 장면에서 이것이 이스라엘과 미국 국민이 생각하는 생명 존중 사상이라고 생각합니다. 생명 존중 사상.